Yes, it is true. The Panther has brought all of the crystals and all of the gems to me. Ultimate power is mine. The world as we know it is about to end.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박주입니다. 왔습니다. 오늘 조금 늦게 왔어요. 최근에 제가 술자리가 좀 많네요. 네, 술자리가 많아가지고 일정이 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을 좀 켜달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왔습니다. 요새는 뭐 게임도 좀 늘어지고 어그로꾼도 많고 뭐 그렇죠. 힘든 게임 생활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형님들. 오늘 업데이트 내역을 한번 보면서 얘기도 좀 해보고, 그리고 뭐 나온 패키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깔 수도 있는데 또 형님들의 대리만족, 대리만족이 아니지, 같이 열받기 위해서 까는 거죠. <laughs> 그렇습니다. 만주 왔네. 일단 형님들 좀 오면 업데이트 한번 같이 볼게요. 업데이트, <laughs> 업데이트를 본다는 게 되게 웃기다, 생각해보니까. 음, 같이 열받는 거지 뭐. 이거 패키지 까봐야 뭐. 업데이트 내역 보면 다들 놀랄 겁니다. 뭐 다 봤겠지만 같이 볼까요 그냥? 자, 업데이트 내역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업데이트 내역. 내용 추가까지 했습니다. 야, 기대된다. 무슨 내용을 추가했을까? 내용 추가까지 할 정도면 진짜 대단한 업데이트가 있었을 것 같아요. 보자. 링크 내 화면 확대 기능 추가. 우와.
야, 링크 내에서 화면이 확대가 가능해졌어? 갓게임 아니냐 이거? 갓게임? 갓게임이네 이씨. 와, 확대돼서 이제 더 크게 볼 수 있네. 어차피 화질 다 깨지지 않나? 이거 확대해서 보면 뭐하지? 직업 그로아 탈것 합성 제시도권 사용기간이 일월 삼십일까지 변경된다고? <gasps> 와, 유저를 너무 많이 생각해주네. 그러니까 오십 대 형님들 작살 나겠네 이거 보면 이제. 와, 캐릭이 엄청 커, 보이, 커 보이겠다. 우끼끼 형님 어서오세요. 우끼끼끼끼. 아, 신규 이벤트 진행하네. 이벤트 세 개나 진행한다고? 게임사 뭐 잘못 먹었나 갑자기? 와, 이벤트 이렇게 많이 한다고? 말이 됨? 신규 상품 추가. 상품을 추가했다고? 서버 이전권을 추가했네? 와, 행복의 성배 스텝업. 이거 놓칠 수 없지. 지린다 진짜. 오줌 싸겠다 그냥. 사 단계까지 있어. 컬렉션 효과 봐봐. 미쳤나봐 이거 진짜. 이벤트 상품 판매 종료. 아, 아쉽네요 진짜. 삼백 일 기념 선물. 삼백 일이었구만. 끝이야? 뭐야 이거. 이 새끼들 일하는 거 맞아? 하... 그리고 루키우스 서버에 대한 소식이 드디어 나왔어요. 제가 지금 각 잡아서 한번 설명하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루키우스 서버 이용기간 종료한답니다. 네, 살다 살다 이런 루키우스 서버는 처음 봤어요. 이런 신서버는 처음 봤어. 나중에 하나하나 고루고루 까기로 하고요. 어차피 대만 일본 진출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쉽게 안 될 겁니다. 내가 대만 일본어로 번역해가지고 니들이 어떻게 해왔는지를 다 얘기할 거니까 그때, 그때 돼서 날 미워하지 마, 게임사. 니들이 한 행동에 대해서 돌려받는 거야. 이 서버 내용을 쭉 보면 웃긴 것들이 몇 개 있어요. 이거 나중에 같이 똘똘 말아가지고 말씀드릴게요. 그냥 넘어가면 안 돼요. 얘들 멍청하게 하고 있는 거는 지적받고 지탄받고 욕먹어야 됩니다. 아니, 신서버를 열었으면 신서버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열어놓고 모르세요. 얘들 진짜 정신 나간 놈들입니다. 내가 봤을 때. 욕을 좀 쌍욕을 쳐먹어야 돼요. 다음 루키우스 서버는 아무도 안 하게 내가 적나라하게 까발려 줄게요. 시즌 서버라고 열어놓고 하는 게 없어요. 정신 나간 애들이에요 진짜. 좀 박살을 좀 내줄게요. 잉?
노, 뭐 루키 서버, 루키우스 서버에 대해서는 따로 얘기하는 걸로 하고 서버 이전 얘기밖에 없습니다. 근데 웃긴 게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보통 서버랑 똑같은 서버 이전을 내놨어요. 똑같은 서버 이전을 내놨어. 정신 나간 놈들이죠. 루키우스 서버의 특성을 모르는 건지 아니면 생각이 없는 건지 그냥 복붙을 한 건지 기가 막힙니다. 이장현님 어서오세요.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왜 아무도 없을까? 난 신기해. 게임사 직원들만 이, 이 게임하고 있나? 게시판 가면 난리를 치고 있어야 되는데 루키우스 서버 하시는 분들은 난리를 치고 있어야 돼요. 도대체 운영이 왜 이러냐. 루키우스 서버라고 열어놓고 왜 본 서버랑 똑같냐. 경험치 격차가 줄어들지 않는다. 이대로 본 서버 가면 망한다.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어야 되는데 루키우스 서버 하시는 분들은 다 착한가 봐. 일단 뭐 나도 조용히 있으니까 할 말은 없는데 어, 아무튼 뭐 조만간에 정리해서 박살 낼게요. 내가 얘기 안 하면 누가 해? 누가 하겠어. 게임 방향의, 방향이나 업데이트, 뭐 추진 방향, 방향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이 없는데 다들. 아무튼 뭐 이렇습니다. 넘어가고 패키지나 한번 같이 까고 끝내겠습니다. 저도 할 게 있고 바쁘니까 패키지만 까고 갈게요. 아, 엔카 형님 오셨네. 그래, 나를 괴롭힐 수 있는 게 엔카 형님밖에 없지. 렐름 사 층? 렐름 사 층 왜? 아, 아무튼 뭐 성장이 이제 멈춘 우리 본서버 캐릭 패키지 한번 까보겠습니다. 전부 다 탈 거로 바꿔놨어요. 까기 직전에 형님들 생각이 나서 안 까고 놔뒀습니다. 같이 깔라고 그냥. 자, 백이십일 개, 찬란한 거 열여덟 개, 여섯 개짜리 반쪽짜리 다섯 개 요렇게 있어요. 까보자. 뭐가 나올까? 잠깐만. 키보드 배열을 좀 바꾸고 쉽게 쉽게 깔 수 있게 해야지. 자, 탈건 까볼게요. 일단 탈거를 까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음, 디라티오 뽑으려고. 디라티오 이거 성장 서버에 있, 있는데 본 서버에는 없는 이상한 디라티오를 뽑으려고. 자, 뽑아봅시다. 백이십일 개. 오, 좋아.
어, 어, 좋아. 아, 근데 내가 자연, 자연빵으로 이게 본지가 얼마 된지 모르겠어. 최준서는 누구야? 뭐야, 이거? 잉? 이 밑장 빼기 하고 있으니 누구야, 이거? 잉? 뭐야, 이거, 이 등. 저기야? 귀족? 아, 저기네. 저기 하면 늘었네. 아, 서버 예전 기간이라 저기 왔구나. 야, 랭킹이 왜 이렇게 다 높냐? 나도 레벨이 낮은 편이 아닌데 오 등이네. 이거 찹니다. 다시 가보자. 아, 저 멍청한 새끼 또 나오네. 와, 안돼, 안돼, 안돼. 하... 그렇지. 아, 근데 자연빵 안 나오면 의미가 있나? 의미가 있나? 백장이니까 빨리빨리 깔게요. 야, 근데 불이 안 들어. 불이 안 들어. 돌았네 이거 진짜. 돈 먹은 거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으아! 쉽지 않네. 오! 아, 근데 빨간색 안 나오면 의미가 없다. 넷, 오, 어? 아, 다섯, 여섯, 일곱, 오, 여덟, 아, 하나, 둘, 어, 어? 어, 좋아요. 아, 자연빵 나왔다. 아, 이러면 뭐 개돼지처럼 내가 좋아할 줄 알았냐. 눈에 띄게 확률 낮춘 듯 보이는데 확률법 시행돼서 <laughs> 형님 바랄까 바래야지. 박진이 흑우십니까? 흑우라고 뭐 봐야지 사실. 근데 이 게임 지금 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흑우예요. 제정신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제정신 아니, 아닌 사람들끼리 지금 모여있는 거지. 아, 자연빵 두세 개만 나왔으면 좋겠다. 전설 한 두 번은 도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뭐 대만 일본 애들도 이게 개판인 거 알아야지 확률이. 아, 잉카 형님 뭐 능지 뭐 떡상한 척 하지만 어차피 시간이 제일 비싸요 형님들. 돈보단 시간이 제일 비싸다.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에라이씨, 아홉, 열, 열하나. 와, 열한 장째 안 나왔어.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야, 이거 봐라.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야, 이 새끼야. 사람 새끼야, 이거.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아, 이제 떴다. 와, 더럽네, 이거. 박진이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닙니까? 열심히 안 합니다. 예. <laughs> 하나, 둘, 컴퓨터방에서 못 나가는 어떤 날, 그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몇 장 안 남았죠? 스물둘. 아, 숫자, 숫자 잘못 센 것 같다. 아, 몰라. 다 됐어, 이제. 다 됐어. 끝일걸, 이제. 한 번 더. 없잖아. 이봐. 아, 락 걸어버렸네. 다른 방에서 주무시는 어떤 분 주무실 때까지 버티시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지금 저 지금 혼자, 집에 혼자 있어요. 영변 반절쯤 채우고 전변 떠서 이제 현질하면 탈 것 전변을 띄워야 될지 아니면 영변 메꿔서 스펙 하는 게 나을지 고민됩니다. 도기형님, 캐릭을 사십시오. 예, 그게 정답입니다. 캐릭을 사십시오. 예, 지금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야, 찬란한 한 개도 안 뜨는 게 말이 되냐, 이게. 어? 이 거우자지 새끼들아, 어? 마가야로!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아, 잘 나온 거야? 별론데.
전설 한 번은 도전 가능하겠다. 해보자 한번. 아우, 확률 진짜 개판이네. 개판 오 분 전이야. 삼십 분 전으로 돌려야 돼 이거. 아이고 씨. 한 개, 한 개. 오, 오, 뭐야 이거. 어이, 어, 뭐야 갑자기 이래. 오, 왜 이래, 왜 이래. 어? 합성이 잘, 야, 씨. 합성 뭔가 잘 된 것 같은데. 예. 와, 이거 너무했다. 갖고. 와, 이거 뭐야. 오. 다크 형님 어서오세요. 야, 씨, 뭐야 이거. 오씨. 여섯, 일곱, 두 번 되네. 하... 마지막에 이득 봤어. 야, 씨. 투망, 귀속 투망은 피, 팔 수가 없나요? 투망 못 팔죠. 루키스톱 다, 얼마예요? 만다이아? 만다이아에 한, 한, 만다이아 한 사만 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거 Y 누르면 확정이 된다고? 글쎄요. 음, 좋네요. 루키스 봐서 다이아 사서 가, 그럼. 그 서버에 좀 풀리잖아. 칠 일 뒤면. 왜 본섭보다 싸냐고? 다이아는 많이 나오고, 하는 사람은 없고, 뭐 그런 거지. 육 점 오에 팔만 다이아. 아, 형님 뭐, 실속 잘 챙기네. 일단 뭐 두 번 돌리면 끝이에요. 세 번까지 안 돼요. 세 번까지 안 된다. 두 번 돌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형님들한테 인사하러 왔어요.
스탯? 스탯은 뭐 어차피 좀 세 개 찍어도 만땅이라서 어, 체력, 재주, 정신 찍었어요. 오백오십오 방인데 이천이백이라고? 난 괜찮은 것 같은데요. 마지막 인사죠. 뭐 마지막 인사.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전설이 뜰까? 어차피 뭐가 나오든 간에 그냥 확정할 거예요. 중복이든 뭐 장판이든. 음, 한 번에 들여 태워주면 좋은 거고, 더 이상 여기 재뽑을 하지 않을 겁니다. 뭐 안 나올 거예요 어차피. 아무튼 형님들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 번만. 많은 거 바라지 않습니다. 형님들에게 좋아요 한번 딱 눌러주시고 전설을 안 하셔도 돼요. 음. 요거 뽑고 갈게요. 그리고 실패도 두 개가 남으니까 다음에 뭐 한 장 생기면 뭐 또 할 수 있겠지. 아무튼 게임사가 운영을 좀 뭐같이 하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지적을 할게요. 지적을 하고 지적을 하되 근거를 가지고 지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근거는 제가 잘 만들고 정리를 해서 정제를 한 다음 게임사에 항의를 하든 뭐 여러분들에게 호소를 하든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게임은 즐기시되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꼭 귀를 열고 여러분들이 관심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돼요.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게임사가 방만하게 마음대로 운영합니다. 아시겠죠? 일단 두 개 전설 돌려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좋아요 눌러주신 형님들 감사하고요. 가겠습니다, 형님들. 자, 뜨나요 이번에? 이번에 뜨나요? 일단 한 개 보자. 음. 아, 중복이네. 근데 이걸 주네. 야, 근데 중복인데. 아, 나 머리 아프네. 아, 하나 더 나올라나? 중복이야. 더 있어. 쓸데없는 전설은 없으니까 일단. 자, 두 번째 갑니다. 형님들, 두 번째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안 뜨네. 아. 아. 음. 이 설계하네, 설계하네. 이거 만 팔천 달러 쓰게 하려고. 아, 안 되지. 절대 안 되지. 어. 그 많은 것 중에 있는 게 나오네. 음, 음, 음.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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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안함? 음. 음, 안함, 안함. 하. <clears throat> 형님들 응원 덕분에 전설이 나왔습니다. 근데 내가 탈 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 탈 거. 탈 게 내가 진짜 잘 나와. 탈 건 잘 나와요. 근데 디라티오가 없어서 좀 그러네. 중복으로 가지고 있다가 뭐 체인지권이 나오거나 또는 뭐 태초가 나오면 그때 합성이나 해보지 뭐. 지금부터 중복을 모을게요. 태초 탈 거나 도, 도전하지 뭐. 내가 게임사 설계에 당할 거 아니야? 내가 아무리 능지가 낮아도 그런 능지는 아니다. <laughs> 아무튼 형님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자주 올게요. 조금씩 조금씩 켜서 형님들하고 소통하고 생방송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버에 계신 분들 뭐 좀 정신이 아마득한 사람들도 있지만 좀 눈살 찌푸리는 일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형님들 너그럽게 좀 어디 아픈 사람들이니까 좀 보듬어 주시고요. 게임사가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저는 계속해서 고군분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신 형님들 감사드리고요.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박쥐였습니다. 감사합니다.